어, 여러분, 이 교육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가르치셨듯이 뭐 그렇게 대화를 통해 가르치는 방법이라든지 뭐 아니면 주위에 뭐 꽃이나 또는 하늘을 나는 새, 뭐 주위에 있는 환경을 이용하여 가르친다든지 이 교육에는 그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뭐 그런 여러 가지 교육 방법 중에 뭐 가장 비효율적인 교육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것은 이 비교를 통한 교육이라고 합니다. 한때 뭐 아니 지금도 뭐 엄친 딸이나 엄친 아라는 말이 유행하듯이 뭐 엄마 친구 아들은 어떻고 엄마 친구 딸은 어떻다고 뭐 주위에 성공한 사람과 비교하여 그 사람을 닮으라는 식의 교육을 하곤 하는데요. 뭐 그것처럼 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가르치는 것이 가장 비교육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때로 성경에도 보면 뭐 그렇게 비교하여 가르치는 듯한 부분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서 삼십오 장에서 유다 백성들과 이방 족속인 레갑 족속을 비교하여 말씀하시는 부분이 그것인데요. 삼십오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말씀은 유다 백성들과 이 레갑 족속을 이 비교하는 듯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레갑 족속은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의 후손을 말하는데요. 레갑의 아들인 요나답이 그 자손들에게 이 금욕적 생활을 요구할 때 레갑의 후손들은 이 수백 년 동안 그 조상들의 명령을 잘 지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레갑 족속은 선조들의 명령을 잘 지켜 늘 검소하고 의로운 생활을 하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는 어떻다는 겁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유다 자손들과 그 선조의 명령에도 순종하는 그 레갑 자손을 비교하시면서 레갑의 후손들은 자기들의 선조가 명령한 명령을 잘 지키는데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는 왜 하나님인 내가 명령한 명령에 순종하지 않느냐고 유다의 불순종을 지적하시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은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가장 비효율적인 교육 방법이라고 하는 이 비교를 통해 유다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뭐 때로 비교라고 하는 가장 비교육적인 방법을 통해 유다 백성들을 가르치려 하신다면 거기엔 무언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레갑 자손의 순종을 언급하시면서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과 비교하고 있다면 거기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혹 무엇이라 생각을 하십니까? 그 비교를 통해 뭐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을 책망하려 하시는 의도에서이겠습니까? 아니면 그 비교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창피를 주시려는 의도에서이겠습니까? 뭐 그렇게 레갑 자손과 유다 백성을 비교하여 가르치신 하나님의 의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는 생각에 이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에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순종하지 않는 유다를 깨우쳐 순종의 사람들로 세우려 하시는 안타까운 마음에서가 아닐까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비교라고 하는 비교육적인 방법을 사용하시기는 해도 이 비교를 통해서라도 유다 자손이 다시금 순종의 사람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은 그런 방법까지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도 어쩌면 비교하는 듯한 말씀을 하시고 있고, 그 비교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사 절은 상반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에 대해 말씀을 하시면서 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이 비교급 문장을 사용하여 가인과 아벨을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아벨의 제사를 비교하시면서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말씀하시면서 이 두 사람의 제사를 비교하고 있다면 여기에 하나님의 어떤 의도가 담겨져 있겠습니까? 뭐 가인이 아벨보다 못한 제사를 드렸다고 이 가인을 책망하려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가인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서를 보면 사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 때 이 가인의 표정에 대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을 때 가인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다른 말로 이 고개를 숙였다라는 뜻으로, 뭐 이런 표현은 고대 근동에서 뭐 깊은 슬픔과 심리적인 충격을 받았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가인은 하나님께서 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것을 마치도 하나님의 책망으로 듣고 이 충격을 받아 슬픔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것 때문에 이 마음이 상하여 이 동생인 아벨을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을 일으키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사 장 팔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은 제사 문제로 동생인 아벨을 쳐 죽이는 살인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이 가인의 입장에서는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것을 하나님의 책망으로 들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사 장 칠 절 하반절을 통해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이 제사 문제로 인해 범죄하지 말기를 권고하고 있듯이 아벨과의 비교는 가인을 책망하시기 위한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가인을 깨우치기 위해서입니다. 그에게 바른 제사를 가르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가인도 아벨과도 같이 하나님께 바른 제사를 드리기 원하는 안타까운 마음에서인 겁니다. 뭐 오늘 이 비교가 우리에게도 가르치는 것이 믿음으로 예배하기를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가인에게 아벨과도 같이 믿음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그 안타까움에 비교를 하신 것이듯 오늘 우리에게도 이 비교가 가르치는 것이 믿음으로 예배하기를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아벨이 드린 이 제사, 가인이 배워야 하는 제사는 어떤 제사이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는 어떤 감사이겠습니까? 오늘 사 절 중반절 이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먼저 가인보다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것에 대해 그 예물이 증언한다고 하십니다. 뭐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아벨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믿음의 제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벨은 어떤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기에 그것을 믿음의 예물이라고 하십니까? 창세기 사 장을 보면 사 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벨이 드린 그 제물이 믿음의 예물로 그의 믿음을 증언한다고 하시는 겁니다. 아벨이 드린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이 아벨의 믿음을 증언하는 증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벨이 드린 제물, 아벨의 믿음을 증언하는 징표가 된다면 거기엔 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겠습니까? 물론 여기에는 많은 이견들이 있지만 저는 생각에 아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지신 갈보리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을 생각하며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예물로 드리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아벨이 장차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알지 못했다 할지라도 누군가 자신의 죄를 속하실 분을 생각하며 그런 제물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오늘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를 통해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고 믿음으로 예물을 드렸다고 한다면 그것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벨은 우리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 대속적 의미의 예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 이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 또 대부분의 학자들은 저와는 다르게 뭐 그 의견을 받아들이기도 하는데요. 창세기 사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을 때 안색이 변한 가인을 향해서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러져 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듯이 이 가인은 그 삶이 의롭지 못한 데서 드린 예물이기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것이고, 아벨은 그 삶의 의로움 때문에 그 예물을 받으신 것이라고 합니다. 예물보다는 삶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물이 갖는 의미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더 원하신다는 겁니다. 뭐 삶이 동반되지 않는 제사, 삶은 없이 예물만 드리는 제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에게 원하신, 원하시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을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겁니다. 뭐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의견을 따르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받으시는 것도 분명하기 때문에 뭐 저도 어쩔 수 없이 뭐 수긍은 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거룩한 삶을 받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늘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아담 이후로 이 부패해진 인생이 어떻게 선을 계속해서 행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칠 절에서 말하는 선을 행한다는 의미는 이 선을 행하는 그 상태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되는 것을 의미하는 말인데요. 이 부패한 우리 인생이 어떻게 그렇게 한순간도 범죄하지 않고 계속 선을 행하고 그 선을 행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 거룩한 삶을 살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할 때 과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얼마나 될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 때 우리가 드리는 삶의 예배를 하나님은 얼마나 받으시겠습니까? 아니, 지금까지 우리의 예배를 얼마나 받으셨을 것 같습니까? 뭐 어쩌면 이 손가락으로 셀 정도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삶을 통해 예배를 받으신다고 할 때 우리의 예배는 열납되지 않았을 때가, 열납되지 않을 때가 더 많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삶이 동반되지 않는 오늘 우리의 예배까지 받아 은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는 하지만, 부패한 인생이 뭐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믿음으로 드리는 속죄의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희생의 제물을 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아벨이 희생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고 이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보는 겁니다. 아벨은 죄를 속하는 이 속죄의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어떤 분들은 오늘 아벨이 드린 이 제사가 속죄제가 아니라 소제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소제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인데요. 아벨의 제사가 이 관계 유지를 위한 그런 소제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속죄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이 모세 때에 가서야 비로소 가르쳐 주셨다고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뭐 아벨 때에는 이 속죄를 위한 희생의 제사를 몰랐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 짐승을 잡아 가죽 옷을 지어 이 범죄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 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 짐승을 잡아 그 피를 흘리심으로 이 속죄의 은혜를 입혀 주시기도 한 것입니다. 또 창세기 팔 장에도 노아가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 짐승과 새를 잡아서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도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구 절과 십 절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 비둘기와 집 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말씀은 희생 제물의 그 중간을 쪼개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속죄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 속죄의 제사는 모세 때에 가서야 비로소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속죄제는 모세 때에 가서 더욱더 확증된 것일 뿐이지 그 이전에도 이 속죄의 제사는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아벨의 제사가 그런 겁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속죄의 제사를 드린 겁니다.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겁니다. 그는 믿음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할 대속자를 바라보게 되었고, 마치 대속자를 통해 사유하심을 받듯이 양의 첫 새끼를 대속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믿음장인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은 그 예물이 그것을 증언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구속자를 바라본 겁니다. 믿음으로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믿음으로 드리는 이 속죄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자신을 드리는 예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우리 자신을 드리는 예배라는 것은 일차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늘 이 거룩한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 그 삶이 곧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로마서는 십이 장 일 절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오늘 아벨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속죄의 의미로 양의 첫 새끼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렸다면, 오늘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우리 자신이 제물이 되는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뭐 물론 우리가 제물로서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것이 뭐 아벨이 드린 양의 첫 새끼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우리의 몸을 희생하여 드린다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우리 자신이 제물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전 인격체를 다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신 것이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한 이 몸은 뭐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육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으로서의 우리 인간 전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이 육신만이 아니라 정신, 의지, 마음, 우리가 가진 소유, 능력, 재능 등 그 모든 것을 다 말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의 전 인격체를 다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뭐 오늘날과도 같이 상황에 따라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인 육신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해야 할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우리의 정신과 의지와 마음을 하나로 모아 온전함으로 예배해야 할 것을 말하는 것이며, 또 우리가 가진 능력, 우리가 가진 소유, 우리가 가진 재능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예배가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이고 오늘 우리가 드릴 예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이 영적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을 희생하여 헌신하는 예배를 드리시고 우리의 정신과 의지와 마음을 모아 하나님을 예배하시며 우리가 가진 능력과 소유와 재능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의 전부를 다 동원하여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 속죄의 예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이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오늘 우리의 감사도 그런 감사가 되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과 의지, 능력과 재능을 다하여 드리는 감사입니다. 우리의 전 인격을 드리는 감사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희생 제물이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제는 우리의 삶 전부를 드리며 나아가는 이 삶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이 장 이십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 우리의 삶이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하는 삶이듯이 우리의 감사 역시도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을 통해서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몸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감사의 삶을 살아가시며 우리가 가진 물질과 재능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감사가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감사가 되어 그 삶을 통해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